Señoras y señores, a este partido. Los equipos que se enfrentarán en la tarde de hoy son Real Madrid y Dortmund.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Aquí tenemos los once jugadores del Real Madrid.
베르나베우 스타디움에 나와 있습니다.
Con el número doce, Marcelo. Con el siete, Cristiano Ronaldo. Con el once, Gareth Bale. Con el tres, Ángel Di María.
자, 관중들은 긴장감으로 가득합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마르셀루, 메수트 외질, 알론소, 라모스, 알바로 아르벨로아, 미카엘 에시앙, 호날두, 문전으로 크로스! 골키퍼 크로스를 손쉽게 막아냅니다. 에시앙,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스티븐 제라드, 아르벨로아, 메수트 외질, 호날두, 문전 쇄도 좋습니다. 헐크. 네, 동료가 많이 도와주고 있는데요. 자, 정확하게 연결하면 기회를 노릴 수 있겠습니다. 한두 명 선수가 착실히 받쳐줍니다. 자, 크로스 넘길 수 있는데요. 네, 수비가 너무 어수선한데요. 자, 최고의 플레이로 상대 선수를 속입니다. 자, 라인 밖으로 나갔습니다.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감독이 결단을 내린 것 같습니다. 교체 선수를 투입합니다. 가레스 베일. 자, 소유권을 잃어버리는군요. 크리스티안 폴센. 헐크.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네, 키퍼가 잡아냅니다. 가레스 베일, 미카엘 에시앙. 아주 재미있는 경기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라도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안 될 듯합니다. 아, 정확한 태클. 하지만 공 흘러나옵니다. 레알 마드리드 하면 유럽 클럽 대항전 초창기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이때 만들어진 흰색 유니폼을 입고 유러피언컵 완전히 제패를 했던 시기가 있습니다.
네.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프리킥! 네, 개인기 좋은데요. 네, 볼 컨트롤 좋습니다. 구르퀴 동료에게 연결합니다. 아, 멋진 플레이로 공을 다시 뺏어냅니다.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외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멋진 태클로 이제 반격의 기회를 잡습니다. 디디에 드록바, 헐크. 자, 정확히 겨냥한 크로스. 헤더 크로스바 살짝 넘어갑니다.
아, 이거는 힘이 너무 들어갔어요.
미카엘 에시앙, 호날두. 아, 환상적인 볼 컨트롤. 아, 정확한 크로스. 골입니다. 골! 교체 선수가 골 터뜨립니다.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아, 정말 믿기지 않는 골인데요. 뭐 공격 전개도 아주 좋았고 크로스에서 마무리까지 기가 막혔습니다.
자, 드디어 골이 나왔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경기 내용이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이제 좀 분위기가 달아오를 수 있겠군요.
그렇죠. 이 아무래도 지금까지는 뭐라고 하면 경기 내용이 조금 무료했어요. 좀 좋지 못한 경기 내용이었는데,
네. 자, 골키퍼가 정확하게 보고 안전하게 볼 처리합니다. 자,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선언합니다. 아주 지금까지는 재밌는 경기였는데요. 득점 기회가 상당히 많았던 전반전이었는데 양 팀이 과연 오늘 우열을 가릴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네, 일단은 양 팀이 어찌 보면 또 이제 그런 기회를 살리질 못했어요. 조금 전반전을 어느 팀이 앞서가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후반전은 좀 지켜봐야 되겠네요.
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네, 반칙입니다. 프리킥 얻어냅니다. 아, 현란한 모습. 에시앙, 호날두. 자, 꾸준히 만들어가는데요. 계속 빈틈을 찾아갑니다. 아, 멋지고 간결한 태클. 네, 열렸습니다. 정말 잘 막았군요. 메수트 외질, 카림 벤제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좌우로 수비를 흔들어 봅니다. 여기서 슛! 자, 골대가 거부하나요? 포스트 맞고 벗어나는 공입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코너킥. 호날두, 드록바. 아, 환상적인 볼 컨트롤. 이브라히모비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넓은 지역입니다. 자, 올릴 수 있을까요? 자, 수비가 좋았습니다. 빌, 메수트 외질, 벤제마. 네, 두 선수가 몇 차례 주고받고 다시 이어받습니다. 멋진 리턴 연결. 앙헬 디마리아, 마르셀루, 샤비 알론소, 호날두, 펠라이니,
Pase a retirarlo. Repito, el propietario del monovolumen rojo siete siete ocho
의질, 아, 백힐 멋진데요. 자, 동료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알론소의 패스 시도 차단됩니다. 즐라탄, 헐크, 디디에 드록바, 크리스티안 폴센. 아, 좋지 않은 패스, 패스 미스입니다. 샤비 알론소, 동료가 받쳐줍니다. 가레스 베일, 카림 벤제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패스, 터치가 좋습니다. 가레스 베일, 아르벨로아. 좋은 움직임. 카림 벤제마, 베일, 드록바, 헐크. 레알 마드리드 아직 한 골이 부족합니다. 알론소, 알바로 아르벨로아, 가레스 베일. 네, 동료들이 펼치면서 공간 만들어줍니다. 헐크, 이브라히모비치, 호날두, 이브라히모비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 환상적인 볼 컨트롤.
Solo un minuto en concepto de tiempo añadido.
펠라이니 좋습니다. 자신감 있게 볼 다루면서 빈틈 노립니다. 빠른 발놀림, 치열한 공다툼. 하지만 수비에게 밀립니다. 공격 전개 차단, 위기를 사전에. 자, 종료 휘슬과 함께 경기 끝납니다. 점수는 일 대 영입니다.
Cercana al estadio.
자, 이번 경기 정말 놀라운 결과입니다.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결과. 자, 오늘 경기를 승리로 이끈 팀은 정말 오늘의 기억 오랫동안 유지되겠습니다.
아, 사실 뭐 예상하기도 어려웠고요. 지금 팬들도 지금 놀라는 눈치예요. 아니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왔지 이런 건데 역시 축구 모르겠네요. 네.